아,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지금 제주 바다는 이미 죽음을 맞이하였습니다. 해녀들의 증언에 따르면 바다에서 잡을 물건이 없고 심지어는 똥물이 떠다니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아, 월정과 보목, 도두, 수많은 제주 바다가 지금 고통 속에 신음하며 울부짖고 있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저는 제주 바다의 심각한 오염과 해녀들의 고통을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 없어 제주도지사 후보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도민 여러분, 제주 바다를 지켜주십시오. 해녀 문화가 자손 만대에 계승되어 우리 자녀들이 마음 놓고 살 수 있는 제주도, 우리 자녀들이 바다에서 수영을 하고 즐겁게 제주 자연을 노래할 수 있는 그 제주도, 그 제주도가 영원히 지속되어야 하겠습니다. 저 장정애는 바로 이와 같은 아픔에 공감하며 제주도를, 내 고향 제주도를 지켜가기 위하여 여러분과 함께 뜻을 모으고 뛸 것입니다. 여러분, 제주 바다와 제주 자연을 함께 지켜갑시다.